카푸친 원숭이, 뭐 New World 원숭이라는데 뭐 사실 뭐 자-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뭐 어떤 애들인지. 근데 주어지는 정보를 보니까 대규모 사회 집단에서 산대. 그래서 얘네들은 포획 상태에서, 그러니까 잡혔어, 인간한테. 거래를 한대. 사람들이랑 하루 종일. 어, 특히 만약에 그런 거래에 음식이 관련돼 있다면 하루 종일 거래를 한대요. 그래서 그냥 사람과 거래 이렇게만 쓸게요. 음식 얘기가 더 도드라지면은 뭐 그때 다시 볼 수 있겠는데 어쨌든. 그래서 어, 원숭이가 이렇게 뭐 얘기한다고 치는 거네. 내가 줄게, 너에게 이 돌멩이를. 그러면은 너도 줘, 나에게 대접거리를, 먹을 거를 줘. 이런 식으로 하- 한대요. 만약에 네가 두 원숭이를 케이지에다가 넣는데 케이지는 서로 옆에 있는 케이지예요. 그러니까 나란히 둔 거야. 그렇게 하고 제공했어. 이 원숭이 저기 뭐야 둘에 둘한테 음 오이 조각을 제공하면은, 왜? 바위랑 교, 그 막대기랑 교환해서 이 원숭이들이 이미 가지고 있던 막 뭐, 막대기라고 했어요 내가? 돌멩이랑 <laughs> 교환해갖고 그러면 걔네들은 행복하게 먹을 거래. 그 오이를 돌멩이랑 바꿔갖고. 지칭 추론 좀 조금 조심합시다. 요게 요거죠. 이것도 이것도 요거. 그쵸? 뭐 나머지는 뭐 크게. 그래서 실험의 예시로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 돌이랑 오이랑 이렇게 바꿔주면은 해피하게 먹는다.
하지만 만약에 네가 줬어. 한 원숭이에게 포도를 줬어, 대신에. 근데 이 포도라는 건 보편적으로 선호된대요. 오이보다. 그치, 포도가 맛있지. 그러면 원숭이 여전히 오이를 받고 있는 중인 원숭이가 뭐 하기 시작하냐? 그거 다시 던지기 시작한대. 실험자한테. 열받은 거죠? 이거는 오이죠. 그리고 이 부분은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원래는 모양 대충 as 있었다 칩시다. As 포도가 음 보편적으로 선호된대요. 뭐보다? 오이보다. 여기다가 than도 넣지 마세요. 원래대로면 원숭이들이 선호해. 포도를 cucumber보다. 이건데 지금 수동으로 바꾼 거잖아요. 이렇게. 자, 이랬는데 이제 얘를 분사절로 바꾸는 거죠. 날려. being으로 바꿔서 생, 아 잠깐만. 이걸 생략하면은 이쪽 부분이 be지. Being으로 바꾼 다음에 내비 둔 거야. 그러면은 날려버리고 포도 남아있고요. Being preferred 남아있고요. To cucumber 남아있고요. 이렇게 되는 거죠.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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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분사 형태가 이렇게 남는다고요. 이렇게 봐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분사가 삽입된 거고요. 저기 ing, being 대신 동사 집어넣으면 틀려요. 그래서 내용도 정리를 해보면 이제 항의가 발생하죠. 뭐에도 불구하고 걔가 여전히 어떤 상태야? 지불을 받고 있는 상, 대가를 받고 있는 중인 상태야. 뭐에 있어서? 같은 양으로. 걔가 한, 여기서 소싱은 모으다 뭐 이런 거예요. 돌멩이를 모으는 노력에 대한 같은 양으로서의 페이를 받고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한 개 더. 같은 페이를 받고 있으니까 그녀의 특정 상황이, 원숭이의 특정 상황이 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애와의 비교라는 것이 만들었어. 상황을 불공정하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이 상황은 결국엔 비교가 공정하던 상황을 불공정한 상황으로 만든 사례라고 볼 수 있죠. 더욱이 그녀는 이제 원숭이는 뭐 할 의지가 있냐? 버릴 의지가 있어. 모든 얻은 것을. 한마디로 오이 그 자체도 다 그냥 버릴 의사가 있어. 뭐 하기 위해? 전달하기 위해 그녀의 불만을 실험자한테. 단식, 단식. 필요 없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서 이미 가진 것까지도 그냥 거부해버릴 수 있다. 어, 똑똑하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래서 요약문으로 갔을 때 밑에 있는 애 그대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따로 정리할 거 없이. 그래서 글에 따르면 만약에 카푸친 원숭이가 깨달았어. 불공정을. 이 보상에 있어서의 불공정을 깨달았어. 뭐랑 비교됐을 때? 다른 원숭이랑 비교됐을 때. 그랬을 때 걔는 거부할 거래. 그녀의 리워드를. 목적, 뭐 하기 위해? 그녀의 기분을 표현하기 위해. 뭐에 대한 기분? 자기를 이렇게 트리트먼트 대한 거에 대한 기분. 뭐에도 불구하고 정확히 같은 보상을 이전처럼 이전만큼 정확히 같은 보상을 getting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